Blue door, blue door.
Blue door one checker?
아, 이런, 아, 총알수 부족하다. 아, 총알수 많으면 이겼는데.
미다면 더, 미다면 더, 미다면 더.
인가요? 잠깐만요.
어.
어, 저를,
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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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, 깜놀, 깜놀, 깜놀.
오씨, 깜짝아.
네?
님 이기려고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죽이려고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
지금 뭐 하는 거야, 진짜?
아니, 둘 다, 둘 다죠. 네. 죽이는 것과 이기는 것 동시에. 네, 잠깐만, 잠깐만. 저, 저기 있는 거 같아서 내가. 어. 그래, 불타 죽는다, 쟤 불타 죽는다, 쟤는.
한 명 더, 한 명 더.
오케이, 그렇지. 불타 죽었다.
뭐, 뭐야.
네, 불타 죽었다. 내, 내 눈썹이도 맞거든. 오케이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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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오퍼 주워줘요.
컷. 아, 개구만 컷, 개구만 컷.
하이웨이.
범, 범,
오케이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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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메인.
아, 이런, 아, 에이. 또, 아, 이거 있었다. 아, 이런.
비밀 하나 있어요.
주황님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. A 보셔야 돼요.
어, 벤트, 벤트.
오케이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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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에이, 에이, 컷, 에이, 컷.
에이, 에이, 에이.
구십육 박았어.
아, 맞아, 맞아.
절대. 한 명 더 있어요, 한 명 더 있어요, 한 명 더 있어요.
오케이, 에이, 컷, 에이, 컷, 에이, 컷, 에이, 컷, 에이, 컷.
Blue door.
블루도, 블루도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.
미다면, 미다면?
아, 저 형님 중에 왜. 너 세이브했네. 점인 줄 알았구만.
저 바로 문 열게요.
들어가요, 들어가요,
아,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들어가요.
저게 안 죽어?
오케이, 컷, 컷, 컷.
불안.
트럭. 아, 뭐 하는 거야?
아니, 니 왜 그것도 화살표를 까요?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.
빵, 에이빵, 아, 네, 빵.
아, 이런, 뭐야.
아.
에이, 나 따이면 어떡해요.
아, 진짜. 미나.
이 어피 클리어네?
에이.
아이, 몰랐다.
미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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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도.
어, 끝났네? 아이고, 뭐, 별다른 활약 멋있네. 너무 재밌었다.
아이고, 힘들어.
오!
오, 됐다.
오!
진급.
오! 감 나가는 스킨 얻다, 감 나가는 스킨.
아, 진급했다, 진급했다. 어, 진급했다.